자, 먼저요. 에이컴메이트 회사 이름이요.
네네.
회사 이름이 의미가 뭡니까? 에이컴메이트가.
저희 회사 이름은 그 영어 accompany하고 mate의 합성어이고요. 이제 뭐 그 파트너 혹은 친구하고 이렇게 동행하다라는 뜻입니다.
네네.
근데 이 이름은 저희 그 저랑 같이 이제 공동 창업하신 선배님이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소주에서 그 어학연수를 할 당시에 이렇게 무역회사를 차리자고 이렇게 으쌰으쌰를 했었고, 그때 당시에 이제 캐나다 룸메이트 친구가 있었는데 그 캐나다 친구가 지어준 건데요.
네.
근데 보통 이게 accompany하고 mate의 합성어인데 왜 어컴메이트가 아니고 에이컴메이트냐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네.
저도 뭐 사실 저 영어를 잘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어컴메이트가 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캐나다 친구가 보통 글로벌 기업이 좀 잘 나가면 원래 발음을 원래 발음대로 하지 않고 지네 마음대로 발음한다. 그래서 너네도 에이컴메이트라고 해야지 크게 될 수 있으니까 네, 에이컴메이트라고 해라고 해서 그때 룸메이트가 지어준 이름을 지금까지 쓰고 있습니다.
오, 야. 야. 그 룸메이트는 그래서 회사 엄청 잘 됐, 2000 몇 년도에 창업했죠?
2000 그때 무역회사 2007년.
2007년.
네.
예.
그 에이컴메이트는 정확히 뭐 저희 회사를 말씀드리면 저희는 서비스 플랫폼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소개에는 뭐 패션 회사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입은 복장을 보시면 알겠지만 절대 패션을 하는 사람 <laughs> 저희는 약간 서비스 플랫폼을 만들어내는 기본적인 기술은 웹이라는 기술하고요. 데이터베이스.
그럼 IT 회사입니까?
IT 회사와 서비스 회사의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제 쓰고 있는 모든 플랫폼들은 저희가 이제 저희 자체적인 개발팀이 개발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그런 개발팀이 개발한 플랫폼을 통해서 판매되는 상품들에 관한 뭐 프론트단에 대한 디자인, 그다음에 백단에 관한 서비스, 그다음에 뭐 SCM, ERP 같은 그런 그 IT 솔루션들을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 회사이고요. 그 실제로 물건과 물건 그리고 어떤 판매자와 상품을 연결하는 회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근데 그 많은 아이템 중에서 어차피 서비스 플랫폼이잖아요.
네. 네네.
본인 제품이 있는 게 아니라 남의 제품을 서비스 플랫폼에서 이제 중국에 연결시켜 주는 건데, 왜 하필 그 많은 것 중에 의류를 택했습니까?
네. 네.
아이템 중에서 되게 많은 아이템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저희가 2000 그 7년에 이제 무역을 시작했을 때는 실제로 이제 중국 상품을 남들이 다 하시던 거였죠. 벽시계 좀 재밌는 일화가 있는데, 벽시계가 이제 그때 앤티크 벽시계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되게 이뻤습니다. 가격도 쌌고 저희가 이후에서 한 10,000원 정도에 때문에 여기서 한 3만 원 정도에 팔 수 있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당연히 이거 뭐 3배 장사는 대박 아이템이다. 그래서 한 100개를 좀 넘게 가져와서 G마켓에 올렸는데 파시던 분들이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사실 G마켓에 올리고 나서도 그때 당시만 해도 판매가 쉽진 않았었거든요.
음.
근데 특별한 광고 없이 이제 다 팔았습니다. 근데 이제 50%가 반품이 들어온 거죠.
어. 아.
네.
<laughs> 아.
이렇게 다리 이제 초승달인데 반이 날아가 있고, 뭐 이렇게 사람 얼굴인데 코가 날아가 있고. 저희 누나 집이나 이제 친지분들에 가면 항상 이렇게 반쪽 난 초승달 시계나 <laughs> 코가 없는 이제 시계들이 다 벽에 걸려 있으셨었죠. 이제 그러면서 당시 이제 저희는 그런 것들이 지금 최근에 뭐 한국에서 많이 시장에서 이슈화되고 있는 직구 혹은 역직구라고 하는 이제 완전히 단어로도 이제 그 명기가 되지만 cross-border trading이라고 하는 전자상거래를 통한 어떤 수출이나 수입이라는 시장에 관해서 그때 이제 처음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아.
저희가 이걸 해야겠다라고 해서 하게 된 게 아니라 잘 깨지는 제품, 무거운 제품들을 해보니까 돈은 안 남고 손상은 많고, 그러면 안 깨지고 유통기한 없고 갔을 때 크게 특별히 문제되지 않은 가장 쉬운 아이템이 뭘까라고 했을 때는 이제 패션이었었기 때문에 그래서 패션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아, 그러니까 어떤 시행착오에서 문제를 발견하시고 그 문제의 어떤 그 진화를 하신 거네요.
네. 예, 근데
음.
그게 이제 기본적인 베이스가 그렇게 되고요. 근데 왜 굳이 딱 의류를 했냐라고 하면, 그렇게 이제 중국에 그래도 저희도 나름 되게 벤처스럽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뭐 저하고 같이 공동 창업자하고 당시 이제 중국 직원들하고 해서 6명이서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이렇게 중국에서 컨테이너로 보낸 제품들이 다 잘 안 되고 한 1,000개 정도 이렇게 그 소싱했던 이제 해골 팔찌는 그 춘천에 있는 김모군 한 분만 딱 사시고, <laughs> 네.
음. 음.
그걸 돈을 주고 샀는데 나중에 그 고철 파시는 분한테 10,000원을 드리면서 좀 가져가 달라고 하고 이렇게 다시 그러면서 이제 니즈를 찾게 됐었는데, 저희가 이제 G마켓을 판매를 하려고 갔던 중국 직원들이 여기 메인 페이지에 있는 옷을 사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게 된 거죠.
음. 아, G마켓을 보고서.
네네.
아.
그리고 그때 당시에 보면서 생각보다 이쁜데 비싸지 않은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이 비즈니스를 처음 한다고 하고 중국에 이제 간다고 했을 때 이제 부모님이나 주변 분들은 아니 한국 물건이 어떻게 중국에서 팔리겠냐.
어.
그 싸디싼 중국 물건들 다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한국 물건을 갖다 판다는 게 말이 되냐라고 했었는데, 이제 저희는 저희 직원분들이나 당시 이제 주변에 있었던 중국 친구들을 통해서 한국 상품이 결코 비싸지 않구나. 그리고 어떤 당시에 그 한국의 이커머스는 당시에는 상당히 발전한 수준이었었기 때문에 뭐 지금은 그렇게 발달한 수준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 당시에는 상당히 그 메리트를 가졌기 때문에 이제 그런 아이템을 시작하게 된 거죠.
네. 근데 아까 중국 직원 있다고 했잖아요.
직원들의 좀.
그러면 처음에 창업을 했을 때 한국에 창업한 게 아니고 뭐 중국에 창업한 겁니까?
네네, 저희는 중국에서 창업.
아, 처음부터?
네네.
오. 그러면 그 본사가 어딘데요? 지역이?
그러니까 저희가 그 무역할 때는 상해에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이런 cross-border trading을 할 당시만 해도 이 국가 간 외환 거래에 관련된 그 정책이라던가 서비스 상품이 거의 전무했습니다. 지금은 그 알리바바 그룹의 알리페이가 globally하게 판매되는 상품들이나 혹은 뭐 페이팔이라던가 이런 그 PG 대행사들이 globally하게 판매되는 상품들에 대한 대금을 각 국가로 쏴주는 경우가 있지만, 저희가 그 비즈니스를 초기 세팅할 당시만 해도 그 알리페이하고 이런 서비스 상품을 거의 저희가 프로토타입으로 거의 테스트하는 단계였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알리페이 입장에서는 한국으로 직접 금융권으로 닿을 수 있는 연이 없었기 때문에 아, 이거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홍콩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기본적인 베이스를 이제 홍콩에 홀딩스를 둘 수밖에 없게 된 거죠.
야, 요즘 한창 이제 뭐 뜨고 있는 핀테크의 어떻게 보면 효시네요, 효시.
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말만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지금 이제 사업이 이제 쭉 이제 좀 계속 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네. 근데 처음에는 그래도 이제 처음이 항상 사업이라는 게 어려운데 처음에 어땠습니까? 그래서 옷을 어디서 옷을 소싱해 가지고 어떻게 판매했나요? 처음에?
제일 처음에 한 거는 지마켓 메인 페이지 상품들을 저희가 그냥 대량 구매를 했었었고요. 왜냐하면 뭐 아무 인지도도 없었던 브랜드였었고, 회사였었고, manpower도 워낙 약했었고, 그때는 지금이야 이제 개발팀이 있어서 시스템이 이제 돌려주지만 당시에는 이제 상품도 다 수동으로 업로드 시키고 주문도 다 저희가 이제 뭐 포장하고 배송하고 했었기 때문에 지마켓 소싱부터 시작을 했었고요.
네. 네.
이제 그러다 가능성을 보고, 근데 이 지마켓 소싱의 한계점은 이 당시에 지마켓 메인 페이지가 정말 가장 호황일 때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지마켓에서 마케팅 비용을 지원해주고 업체가 같이 공급을 하면 원가가 한 1,500원짜리 티셔츠가 메인에 1,000원에 걸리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마켓이 마케팅 비용인 500원을 대주니까요.
네.
당시에 뭐 옥션, 지마켓 그게 다 경쟁을 하던 단계였었고요. 그러니까 저희는 생산 원가보다 싸게도 메인 페이지에 상품을 소싱할 수 있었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시발이 됐었고요. 그 단계를 넘어서면서부터는 이제 이게 해보니까 다 중국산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음.
왜냐하면 아니면은 그 이벤트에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지금은 이제 중국 친구들도 그 이 중국 상품 Made in China 제품이 다시 중국인 본토에서 유통되는 거에 관해서 크게 거부감이 없습니다. 많이. 물론 이제 그 특별 카테고리, 예를 들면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단 물 한 방울이라도 중국물이 섞이면 절대 한국 화장품을 생각하지 않죠. <laughs> 네. 하지만 이제 패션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들이 전 세계의 공장이라는 거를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지금 많이 줄어.
음.
근데 제가 이제 뭐 양심 선언 같은 걸 비슷하게 하자면, 근데 되도록이면은 비밀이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한국 언론의 특성상 제 기사에 보면 뭐 한국경제에서 나간 기사 중에 500만 원어치 동대문 물건을 사서 뭐 판매를 하다가 이렇게 됐다라는 그게 있는데요.
네.
아, 그거는 그 한국경제의 편집국장님이 약간 더 클릭률을 올리기 위해서 좀 수정을 일부 가하신 거고요.
네. 아.
<laughs> 네, 그렇진 않고 동대문 물건을 이미 온라인 쇼핑몰로 만드시던 한국 당시에 기업들이 되게 많았었습니다.
음.
이제 지금은 이미 거의 사실 중견기업을 넘어서는 스타일난다라던가 뭐 난닝구라던가 체리코코 같은 한국에서는 동대문이라는 아주 훌륭한 그 패션 인프라를 활용을 해서 온라인 쇼핑몰의 이미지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의 상품을 소싱하기 시작한 게 이제 저희 비즈니스의 거의 좀 큰 틀에서에 대한 소싱 루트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많은 것들이 이제 질문에서 많이 쏟아져 나올 것 같고, 대표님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회사를 어떤 식으로 이제 로드맵 같은 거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실 계획이십니까?
일단은 저희 회사는 한국 제품을 그 중화권으로 판매하는 걸로 먼저 시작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중국에 이제 연을 닫고 있다 보니까 중국에 이미 진출한 브랜드들에 관한 운영대행 비즈니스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작년도에 저희가 이제 미국 지사 설립을 하고 올해 이제 독일 지사 설립을 하면서 이제 글로벌 상품들을 중국에다가 판매하고 있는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고 있거든요.
오. 네.
그리고 이제 뭐 저는 금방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샤오미라던가 뭐 샤오미 배터리라던가 이런 여러 중국에 있는 제품들이 한국 시장에 이슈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래서 뭐 중국 상품이 globally하게 판매되는 비즈니스도 좀 준비를 하면서 전 세계에 있는 상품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회사의 핵심 가치는 그 global one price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전 세계 모든 상품은 한 가격이고요. 10,000원짜리는 미국에서도 10,000원이고 한국에서도 10,000원인데요. 미국 상품이 한국으로 올 때 5,000원이 들어간다고 하면 15,000원에 판매가 되는 거고요.
네.
한국 제품이 미국으로 갈 때 10,000원짜리가 17,000원이 되는 건 7,000원의 운송비만 붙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음.
그런 그 globally 상품들이 유통 단계가 계속 줄여나가고 온라인이라는 그 채널을 통해서 중국 고객 그리고 전 세계 고객들이 좋은 한국 제품들, 좋은 제품들을 좀 쉽게 살 수 있는 회사로 성장시키고 싶은 게 꿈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중국 시장에다가 한국의 어떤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제품도 같이 해주는 그거네요.
네네. 네네. 네.
그러면 그런 것들이 하실 때 나중에 어떤 그 알리바바라든지 그런 데하고 상충될 건 없다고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 것들은.
당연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저희는 조금 박쥐 같은 존재인 거죠. 네, 중국에 있지만 한국이라는 약간 트렌드가 빠른 시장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IT 기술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약간 그래도 틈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트렌드들을 가져가는 거고요. 지금 알리바바 그룹에 붙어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인데요. 그 기사를 접해 보시면 뭐 중국에 있는 B2C들은 그 저희 사실 한국 기업이나 혹은 저희 같은 외자들, 특히 스타트업으로 시작한 회사들이 절대 가져갈 수 없는 그 이 재무적인 투자라던가 이런 것들을 너무 강력하게 가져가거든요. 뭐 미국으로부터 10억 불을 투자를 유치했다던가, 뭐 저희 경쟁사도 최근에 1억 불 이상을 유치를 하고, 그게 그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저희랑 비슷한 규모였거나 그런 회사들이 나스닥까지는 갔지만 마케팅 비용을 어마어마하게 써서 갔다가 재무적인 그 수익이 얻어지고 나면 회사가 사라지는 거죠.
어, 아, 음,
뭐 회계 부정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유로. 근데 사실 그런 그 큰 그 재무적인 백그라운드가 있는 중국 기업을 저희는 이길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친구들이 마케팅 비용 열심히 쓸 때는 상품 잘 공급해서 걔네들이 마케팅 비용 쓰지만 상품은 우리가 우리께 팔리게 하고, 이 시장은 어느 순간에는 다시 그 전 세계 시장이 그랬던 것처럼 알리바바 그룹도 어떤 약점을 보이게 될 거고, 그러면서 독립적인 B2C 사이트 시장으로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그랬을 때는 저희가 적어도 버티컬한 시장 내에서 어느 정도 의미 있는 기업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해가고 있습니다.
음, 네.